절대 강자는 있을 수 없다는 주식시장에서 한 달 기준 단 한 번도 마이너스를 기록하지 않았다는 고수를 찾아냈다.
안녕하세요. 네, 인터넷에서 마하세븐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봉호입니다. 네.
저분이군요.
아, 마하세븐의 뜻이요? 이게 이제 그 대박이라는 뜻인데 그 행운을 뜻하는 세븐과 음속 빠른 속도 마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제 대박을 표현한 겁니다. <laughs> 저희 세계에서는 그냥 우스갯소리 타짜라고 얘기를 하니까
전 처음 봤어요, 마하세븐.
그에게 따라붙는 별명만큼이나 마하세븐의 투자 이력은 화려하다. 100만 원의 종잣돈으로 처음 주식을 시작한 그는 약 10년 만에 7,000배로 불렸다.
어?
실전 투자 대회에서 8차례 우승한 것을 비롯해 한 달 최고 수익률이 900%에 달할 정도로 수익률 싸움에선 이미 입증된 파이터다.
뭐야? AI가 두렵지 않네, 저런 정도면.
항상 제 기본 목표는 한 연봉 10억만 받자. 아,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해서 그냥 한 요 정도? <laughs> 제 목표에 500% 수익이 나왔습니다.
와, 500%래.
요즘 이제 주린이라고 해서 엄청 한 200만 이상이 들어왔잖아요. 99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때 이제 IMF 이후에 저는 그래도 관심이 없었어요. 제 동생은 남들이 벌었다 그러니 나도 벌어야겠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있었나 보더라고요.
하지만 동생의 투자금은 순식간에 반토막 났다.
하지 마, 형이 할게. 형이 고스톱도 잘하고 모든 면에서 잘하니 형의 위대함을 보여주겠다.
그렇게 시작한 주식은 그의 승부사 기질을 건드렸다.
사실은 다 해봤어요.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은 다 사용해봤는데 국내 증시가 이제 오르면 빠지고를 몇십 년 하다 보니까 보유함으로써 발생하는 리스크를 줄이자. 어떻게 되면 <laughs> 가치 투자의 반대죠.
그래서 그는 스캘핑을 선택했다. 분 단위, 초 단위로 주식을 사고 파는 단기 매매 기법이다. 일반 투자자들이 섣불리 따라했다간 위험한 투자법이 될 수 있지만 20년 경력의 그에겐 하락장에서조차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비장의 무기다.